등원이나 등교를 거부하는 아이는 왜 그러는 걸까요?
사실은 이제 정신과 의사로서 가장 어려운 게 왜 그러냐.
<laughs> 되게 다양하겠지만.
그것도 앞에 딱 한 문장만 말했어요. 이런데 어떡하느냐. 사실은 이거는 이게 뭐 로또 맞추는 수준 할까요?
안녕하세요. 랜선진료소 전은정입니다. 선생님, 랜선진료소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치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신과 내에서도 다양한 전공이 있었을 것 같은데 소아정신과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실은 제가 정신과를 이제 선택할 때 마지막까지 어디를 할까 고민했던 곳이 소아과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소아를 좋아했고, 그러니까 소아과와 정신과를 접목시킬 수 있는 소아정신과를 또 한 게 된 것 같고요. 또 아이 발달을 이렇게 지켜다 보면 아이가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인간에 대한 이해도 높은 것 같고, 또 어린 시기에 아이를 좀 도와주면 이 친구가 나중에 자랐을 때 조금 더 많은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현대사회에서 양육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고민을 좀 들어주고 그러면 아이와 관계가 좋아져서 어떤 선순환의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소아정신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육아와 관련된 책을 두 권이나 내셨잖아요.
네.
어떤 책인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한 권은 제가 들고 왔습니다. <laughs> 네.
이 책은 예민한 아이 잘 키우는 법이라고 해서 이제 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가 예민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이런 친구들을 바라볼지 이 태도에 관한 얘기를 썼고요. 추가적으로 예민한 아이를 어떤 양육할 때 도움이 되는 팁 같은 걸 적은 책이고요. 또 하나 책은 우리 아이 왜 그럴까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가 양육을 할 때 솔루션 자체보단 더 중요한 건 솔루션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바라볼지 그 과정에 대해서 쓴 책이 또 하나 있습니다.
둘 다 베스트셀러라고.
베스트셀러까지는 모르겠고요. 네, 그래도 열심히 썼습니다. <laughs>
네. 진료도 사실 되게 바쁘실 텐데 책으로 이 내용을 담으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우선 이제 진료 시간에 저도 최선을 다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부모님들께 전하고 싶은 내용을 충분히 다 전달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아쉬움이 있어서 이제 책을 쓰게 됐고요. 또 저는 양육이라는 것이 어떤 기술보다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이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사랑은 기술이라기보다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태도에 대해서 좀 책으로 엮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육아 프로나 이런 데 가면은 많은 기술들을 알려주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거는 그러면 어떻게 보세요?
분명히 도움이 되죠. 근데 다만 우리가 기술이라는 건 태도를 바탕으로 기술을 적용했을 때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떼쓰는 아이가 있으면 손을 잡아주고 아이가 감정이 가라앉을 때까지 지켜보자라는 건 기술이죠. 근데 그때 표정이 어머니가 레이저를 쏘고 있다고 치면 이건 사실은 도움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때 중요한 것은 이 상대 아이가 감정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주라는 의미인데, 레이저를 쏜다는 것은 아이가 감정이 가라앉기가 어렵겠죠. 그러니까 기술을 적용할 때 태도, 시선이 더 중요하다는 게 저의 어떤 요지입니다.
예시가 아주 확 마음에 와닿네요. <laughs> 그러면 등원이나 등교를 거부하는 아이는 왜 그러는 걸까요?
사실은 이제 정신과 의사로서 가장 어려운 게 왜 그러냐.
<laughs> 되게 다양하겠지만.
그것도 앞에 딱 한 문장만 말했어요. 이런데 어떡하느냐. 사실은 이거는 이게 뭐 로또 맞추는 수준 할까요? 그래서 자세히 물어봐야 됩니다. 네, 제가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은 겉모습 이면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찾아보는 사람입니다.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죠. 학교를 안 가는 것은 하나의 모습일 뿐이고 그 이면에는 다양한 요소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뭐 어머니와 떨어지기 힘들거나, 아니면 낯선 환경이 아직은 익숙치 않거나, 그리고 뭔가가 내가 남의 시선에 조금 많이 예민하니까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는 게 힘들거나, 아니면 실제로 학교 가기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초등학교 가게 되면 이전까지 자유로운 삶에서 40분, 45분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영향을 끼칠 수 있고요. 또 많은 경우는 사실은 학교 가면 잘 지내는데 그냥 엄마, 아버지랑 헤어질 때만 칭얼거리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이유 때문에 학교 가기 싫어하는지 이런 걸 다 찾아봐야지 우리가 왜 그런지를 알고 거기에 맞는 솔루션을 찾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 아이와 부모의 애착 형성에 뭔가 문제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실제 그런가요?
네. 애착이라는 건 사실은 이제 아이가 초기에 있을 때 부모와 아이의 뭐 그런 느낌 같은 거거든요. 끈적끈적한 느낌. 근데 그거를 요즘은 애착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모든 게 조금 아이가 힘들어하면 애착 관계가 다 문제가 있나? 내가 애착 혹시 잘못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사실은 걱정을 좀 과도하게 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애착 형성이라는 게 너무 애매모호한 것 같아요. 모호한 거.
애착을 어떻게 형태가 있는데 애착 형태를 어떻게 알아보느냐, 이런 실험들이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것은 부모와 아이를 이렇게 떼어놨을 때 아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다시 부모가 왔을 때 또 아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가장 안정적인 거는 부모가 없을 때 이제 불안해하는 거죠. 그리고 애착 행동이라고 하는 뭐 엄마를 이렇게 부르는 행동을, 손을 뻗는다던가 울음을 터뜨린다던가 이런 반응이 있겠죠. 그리고 어머니가 들어오면 안정적인 애착 형성을 가진 아이들 같은 경우는 금세 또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리했을 때와 다시 만났을 때 아이 모습을 보고 우리가 애착 그 모습을 판단을 하는데요. 사실 이것도 너무 절대시 하시면 안 되는 게, 사실 아이 기질에 따라 조금 더 혼자 잘 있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 조금 더 불안해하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것만으로 딱 판단하기 좀 어려운 거 있는 것 같고요. 한 가지 간접적인 지표는 애착이라는 거 일방향이 아니라 쌍방향이잖아요. 그렇죠?
어머니가 아버님이 아이랑 있을 때 좀 편한 느낌이 드는지, 조금 어떻게 보면은 내가 긍정적인 마음이 드는지 이런 걸 잘 살펴보시면 아이와 애착관계가 어떤지를 보시는 하나의 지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잘 안 되는 경우는 어떤 행동으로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는 이제 엄마가 사라져도 별 반응이 없다거나, 혹은 엄마가 다시 왔는데도 이제 진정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어떤 아이는 비일관적으로 어떨 땐 이랬다가 어떨 땐 이랬다가, 그래서 완전히 불안정한 그런 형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걸 갖고 안정적 애착 유형과 불안정한 애착 유형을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 그러면 안정적인 애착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부모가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는 건가요?
제가 이제 영유아를 두신 부모님이나 임신 계획을 가지신 분들께 꼭 말씀드리는 건데, 사실은 애착을 형성하는 건 어떤 머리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이가 울면 안아주고, 아이가 웃으면 같이 웃어주고, 아이 손도 간지럽히고, 아이 눈도 맞춰주고요. 이런 자연스러운 반응을 하다 보면 애착은 자연스럽게 잘 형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착을 어떻게 완벽하게 잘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보단 애착을 형성을 방해하는 요인이 없는지를 살펴보는 게 훨씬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너무 지쳤거나 우울하거나 어떤 다른 이유 때문에 내가 그런 자연스러운 반응을 못 해줄 때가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냥 평소 하는 대로 아이들과 뭔가 이야기 나누고 눈 맞추고 놀아주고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거네요.
그쵸. 특히 어릴수록 그 시간을 오롯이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이제 초등학생 엄마들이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행여 너무 바쁘거나 그래가지고 애착 형성이 잘 안 된 것 같다. 아이가 좀 불안정해 보인다라고 하면 그때라도 부모가 조금 더 노력할 수 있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이, 그쵸. 이제 많은 분들이 어렸을 때 애착이 중요한데 아, 나 이미 끝난 건가? 망했나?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근데 애착이라는 것은 이게 한순간에 끝나는 거 아니고 평생 지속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양보단 질입니다. 하루 24시간을 같이 있다고 하더라도 나도 너무 지치고 핸드폰 하다가 이렇게 건성으로 대답하는 것과 하루에 1시간이라도 2시간이라도 오롯이 아이랑 함께 있을 수 있다고 하면 당연히 후자가 좋겠죠.
네.
그래서 양보다 질이고 완벽함보다는 꾸준함입니다. 그래서 사실 초등학교 부모님이라도 꾸준하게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신다고 하면 아이를 있는 그대로 봐주고 어떻게 보면 강압적인 그런 방식으로 지향하면서 아이를 인정해준다고 하면 애착 형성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양보다 질이라는 말이 워킹맘들에게 되게 위로가 되는 <laughs> 말일 것 같은데요.
네. 네.
혹시 그래도 방법적으로 조금 이런 걸 해봐라 라던가 이런 게 좀 있으시면.
사실은 큰 원칙은